네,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요입니다. 네, 일단은 오늘도 주방 또는 야채 관련된 단어 몇 개 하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기 같은 거 먹다 보면은 고기만 먹는 경우는 없죠. 야채도 같이 많이 먹는데, 뭐 야채 중에서 구워 먹는 거 뭐죠? 버섯이죠. 네, 키노코입니다. 키노코. 그래서 이제 당연히 카타카나기 때문에 히라가나로 표기하는 가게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 우리의 마트 같은 데서도 히라가나로 표기하는 데가 당연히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가운데 노가 보이니까 어, 얘는 혹시 조사노가 아닐까 라고 생각한다면은 키는 나무 목자 키, 노, 코, 아이 자자 키노코도 된단 말이에요. 뭐냐? 나무의 아이. 버섯은 어디서 나죠? 나무 밑둥에서 주로 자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버섯류를 총칭하는 단어가 키노코예요. 키노코. 키노코 하면 그냥 버섯 그냥 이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버섯이라고 하면 영어로 치면은 머쉬룸이라고 있죠. 머쉬룸을 일본어로 읽으면은 일본 사람은 마슈룸라고 합니다. 마슈룸. 하지만 우리가 마슈룸 하면은 일본 사람들은 버섯 키노코라고 이해하지 않고 양송이 버섯으로 이해해요. 그 다음에 소나무 송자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는 소나무를 마츠, 그 다음에 타케, 버섯류를 얘기하는 마츠타케가 뭐다? 송이버섯. 그래서 단어 뒤에 혹시 타케 또는 연탁 현상이 일어나서 다케라는 게 붙으면은 뭔가 버섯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에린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야키니쿠 가게나 이런 데서 많이 나와요. 뭐냐면은 에린기는 새송이 버섯. 새송이 버섯 많이 구워 먹죠. 자, 그 다음에 에노키. 에노키는 팽이버섯. 팽이. 시이타케, 타케 또 들어갔죠? 시이타케는 표고버섯. 히라타케, 히라는 평평할 평자예요. 그러니까 평평한 건 좀 널찍한 느낌이겠죠? 그래서 얘는 느타리버섯. 그 다음에 키쿠라게, 이거는 한자로 쓰면은 그대로 눈목자에다가 귀자 썼어요. 그래가지고 키쿠라게 쓰면은 목이버섯이에요. 목이버섯. 딱 봤더니 사람 귀처럼 생겼다. 그래서 목이버섯이 키쿠라게.
네, 나메코 시메지. 저는 이거는 외관상으로는 아직도 구분을 잘 못해요. 근데 이제 딱 빛깔로서 표현합니다. 빛깔 보통 이제 삿갓 모양이잖아요. 버섯이 그 삿갓의 모양, 그 색깔 가지고 좀 구분하는데, 나메코는 그냥 통칭하면은 맛버섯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식용으로 잘 안 먹는데 일본에서는 엄청 많이 먹어요. 어떻게, 어디 맛이냐? 미소시루, 된장국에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된장국 같은 거 받아서 드신다면은 약간 미끄덩미끄덩 거리는 느낌에다가 그 주황빛 나는 약간 주황색 빛깔의 껍데기가 있는 것이 나메코예요. 나메코. 그래서 미소시루 많이 들어가요. 시메지는 어, 어떻게 보면은 새송이 버섯의 슬림 버전이에요. 되게 슬림한데 크기가 새송이보다 크진 않아요. 또 뭐냐, 크기는 또 뭐 이 맛버섯 같은 정도로 조그매요. 조그맣고 대신에 모양새는 약간 새송이 비슷한 거. 그래서 색깔은 약간 어, 회색 빛깔 나는 것이 있어요. 그게 이제 시메지예요. 한국말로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시메지. 그래서 이제 요거 외에도 뭐 버섯 이름 많이 있을 테지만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늘 또 다른 거 할 것은 좀 가리겠습니다. 가리도 되겠지? 자, 알겠습니다. 얘는 젓가락 저자예요. 그래서 얘는 오하시, 오하시. 하시라고도 해서 상관없겠죠. 하시. 하시 뭐냐? 젓가락. 젓가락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하시가 앞에 있죠? 하시 끊었고. 뒤에는 뭐냐? 놓을치, 둘치라는 한자예요. 근데 뒤에 오쿠리가나 키가 보이네요. 어, 그럼 얘 뭐다? 아, 얘는 그럼 동사의 명사, 즉 마스케가 쓰였구나. 그래서 얘는 원래는 오크라는 동사가 마스케, 오키가 되는 거예요. 놓을치, 둘치니까 놓다, 두다의 뜻이 있겠죠? 그러니까 오키는 뭐예요? 놓음, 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젓가락을 놓는데, 젓가락 놓는 게 뭐죠? 젓가락 받침대. 그래서 오하시, 하시오키 같이 보시면 되고요. 밑에는 어 카타카나니까 뭐 영어인가 해서 읽어봤더니 스푼 됐어요. 스푼. 스푼 뭐죠? 숟가락이죠. 숟가락. 근데 왜 숟가락은 따로 뭐 와고로 써있는 일본 말이 없나요? 일본은 숟가락 쓰는 문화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 네, 국 먹을 때 보면은 들어서 입에 갖다 대고 건더기와 국물을 젓가락으로 흘리면서 같이 먹죠. 스푼, 숟가락이고. 그런데 이 렌게라는 게 있어요. 렌게는 뭐냐면은 우동집에서 보면은 약간 이렇게 국물을 담아서 먹을 수 있게 생긴 녀석 있죠? 숟가락. 이게 렌게예요. 렌게는 어, 중국에서 넘었다고 하죠. 뭐냐면 우동 때문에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렌게는 보다 일반 숟가락보다 속이 깊어서 국물과 면을 같이 담아서 먹을 수 있는 숟가락이라 보시면 돼요. 자, 얘는 뭐냐면은 숟가락 시자, 얘가 숟가락 시자의 한자로 보면 돼요. 숟가락 시자인데 얘를 일본에서는 한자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뭘 쓰냐? 히라가나로서 그냥 사지라고 해요. 사지. 근데 이 숟가락은 일반적으로 스푼 대신에 쓰이냐? 안 쓰여요. 안 쓰여. 왜냐? 요 사지라는 거는 의미가 일반적인 숟가락이 아니라 계량 스푼을 의미한다고 보면 돼요. 계량 스푼. 그래서 계량 스푼인데 우리가 요리 뭐 레시피나 이런 거 보면은 계량 스푼으로 어? 뭐 무슨 조미료나 이런 거를 한 스푼, 두 스푼 이렇게 막 얘기를 하죠. 그죠? 그러면은 계량 스푼은 어떻게 생겼느냐? 여기 십오 씨씨 정도 들어가는 게 있고 여기 뒤에가 오 씨씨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그럼 뭐죠? 우리는 큰 술이라고 하죠. 큰 술, 작은 술. 그러면은 큰 숟가락으로 작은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다? 일본 애들도 큰 대자는 작은 숫자를 앞에다 붙여버려요. 근데 우리가 큰 술이라고 했으니까 뜻으로 읽었나요? 음으로 읽었나요? 그죠? 뜻으로 읽었죠? 그래서 우리가 큰 대자를 어떻게 읽죠? 뜻으로 오사카 할 때 오. 그래서 큰 술, 오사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일본어로 표현할 때는 큰 대자에다가 그냥 사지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사지는 한자 잘 안 쓰니까 그냥 히라가나로만 써요. 그래서 이럴 때는 뭐다? 오사지. 음, 오사지. 큰 술이죠. 그 다음에 작은 거. 그럼 작은 것도, 그럼 얘도 음? 작은이란 뜻으로 읽었으니까, 어, 우리가, 근데 쇼, 아니, 그거는 소랑 비슷하잖아요. 음으로 읽은 거죠. 그러니까 얘는 뭐다? 오, 아유, 오도 있어요. 얘는 코. 그래서 얘는 코사지라고 합니다. 코사지, 작은 술. 근데 이제 작은 소자는 참고로 오로 하고도 읽을 때도 있어요. 그 뭐냐? 그래서 일본 성씨 중에서 어? 작은 소자에다가 어? 내천자, 어? 강, 카와에. 그때는 코가와, 코가와라는 연탁에서 발생돼서 코가와라는 성도 있고 얘를 오라 읽어서 오가와라는 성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때그때 뭐 상황에 맞춰서 경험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지만은 여기 작은 술 할 때는 코로 읽는 거예요. 코사지라고 합니다. 오늘은 버섯 관련된 단어 좀 했고, 그 다음에 간단한 식기류 관련해서 했어요. 그 다음에 또 뭐 알려드릴 게 있나? 네, 아, 뭐 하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 마스케 배웠으니까 우리가 이제 나누다 라는 거, 우리가 할인할 때 나눌 할자 이거를 활용한 동사가 와루라고 있어요. 와루. 딱 보면 몇 그룹이죠? 일 그룹이에요. 일 그룹이니까 마스케보다 이 단으로 바꿔요. 그러면 리가 되겠죠? 그럼 와리예요.
와리. 나눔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어르신들, 저희 뭐 부모님께서 잘못 쓰시는 경우가 와루바시 요바, 와루바시 요바 이렇게 하세요. 와루바시보다는 뭐다? 와리. 그 다음에 여기 하시가 붙으면서 연탁 현상. 그래서 와리바시, 와리바시가 뭐다? 찢어서는 젓가락이에요. 일회용 젓가락. 와리바시 아시겠죠? 와루바시 아닙니다. 와리바시입니다. 자, 어쨌든 어, 이제 동사 들어가서 다음 형태나 막 공부도 할 거고, 이제 그에 따라서 알아두시면 좋은 기초적인 도움이 될 만한 동사도 가지고 제가 또 영상을 찍을게요. 네, 여러분, 데키마스요.